오늘 말씀은 감사의 보상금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시겠는데요. 우리 옆 사람과 어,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능력이 성도님에게 있습니다. 라고 축복합니다. 어, 감사의 능력이 성도님에게 있습니다. 아멘. 아멘. 어, 감사, 우리가 요즘 다니엘 기도를 쭉 하고 있는데 어, 이 감사의 능력이 얼마나 어, 정말 우리를 새롭게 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끔 하고 정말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인도하는 삶으로 우리를 바꾸어주는지 우리가 계속 깨닫고 있습니다. 아, 감사해야지. 지금 상황이 이래도 감사해야지. 어, 앞으로도 주실 것에 대해서 미리 감사해야지.
아멘.
우리가 그러한 삶이 될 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감사의 보상금이라는 거예요. Compensation of Thanksgiving 이라는 것입니다. 보상금이라는 것, 여러분들 보상금을 받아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몇 번 받아본 것 같아요. 예, 보상하다, 보상금, 남에게 진 빚 또는 받은 물건을 갚음. 그리고 오늘 저희가 말하고 싶은 보상에 대한 언어는 어떤 것에 대한 대가로 갚다라는 겁니다. 대가로 갚다. 누군가가 날 위해서 대신 빚을 갚아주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 될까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가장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한 친구가 내가 진 빚을, 내가 진 카드빚을 만 불, 이만 불을 친구가 와서 갚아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친구가 너무, 친구가 고마워. 어, 친구 너무 사랑할 것 같고 오늘 밥도 사줄 것 같고 내 모든 것, 야, 너 원하는 게 뭐야? 그러면서 다 해줄 것 같아요. 저에게도 대학교 일 학년 때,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 옆에 있는 너무나 친한 친구인데 같은 일 학년이고 그런데 학비를 내지 못하는 거예요. 다음 학기, 일 학기는 됐는데 이 학기에 학비를 내지 못하는 거예요. 저는 이 학기 마치고 이제 군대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친구들이 고민인 거예요. 저 친구 어떡하지? 저 친구 어떡할까? 근데 제 수중에, 제 은행에 제가 차곡차곡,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일 학년 때부터 부모님이 용돈을 주셨거든요. 그걸 차곡차곡 해서 제 통장에 백만 원이 있었어요. 근데 그 백만 원을 그냥 친구들하고 같이 우리 주자. 저 친구 학교 다닐 수 있게끔 우리가 등록금 내주자. 그러니까 십시일반 해가지고 내서 줬어요. 그런데 아까웠을까요? 기분이 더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친구와 같이 학교 다닐 수 있는 것만으로 갚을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갚지 마. 이거는 그냥 우리가 준 거야. 너와 같이 학교 다니고 싶었어. 백만 원이요? 아깝지 않았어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 백만 원 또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러한 기쁨이 이 보상금, 그 감사의 보상금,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그 보상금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도 또 예수님께서 그 사람보다 대신 값을, 값을 치른 사람이 더 기쁘다. 내가 그 값을 대신 빚진 자보다 빚을 갚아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동일하게 얘기하셨는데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쁨이 어떤 기쁨이냐? 십삼 절 비유로 얘기하셨죠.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께서 그 생명, 친구를 위해서 뭐 백만 원 주는 것보다 내 생명을 드리는 자, 그렇게 드리는 사람이 기쁘다는 거예요. 그 기쁨이 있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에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서, 세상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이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깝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혀 나의 이 수고와 고난과 아픔과 고통과 내 모든 걸 다 주면은 난 아무것도 없을 것 같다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거보다 더 큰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알길 원하셨어요. 그 보상에 대한 것, 그 감사의 보상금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떻게 보면 어, 본문 삼십 장이죠. 삼십 장에는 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분향단, 물두멍, 그 다음에 향기름, 향에 대한 것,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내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중심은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속전에 대한 것이에요. 그 속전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생명의 속전을 내도록 명령하셨어요. 그 속전이 무엇이냐? 그 속전에 대한 거예요. Atonement money. 그러니까 속죄의 값이라는 거예요. 속죄의 돈, 그러니까 죄를 대신 치를 돈입니다. 그 돈을 내라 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 신앙의 표현에 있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우리 이렇게 쉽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이것이 맞는 표현일까요? 맞지 않은 표현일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 표현은 한 팔십 점 정도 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백 점 정도 되려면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음으로 값을 치르셨습니다. 이것이 백 점짜리예요. 온전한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음으로 값을 치르셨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그 결과로 말미암아 오늘 십이 절 이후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목사님? 갑자기 어, 속전을 하라고 대속물로 그 값을 치르라고 했는데 제 값을 치렀는데 왜 질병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게 조금 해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국말로 해석할 때 이게 오해가 좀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원어를 보게 되면 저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원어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는 그 질병이라는 단어가요, 네게프라는 단어입니다. 네게프라는 그 단어는요, 어떤 뜻이냐면 어, striking입니다. 치다, 치는 거예요. strike 이렇게 하듯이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다, 하나님께서 치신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심판이겠죠. 그러니까 질병을 없게 하려 함이라, 그 뜻을 또 이렇게 바꿔서 얘기하면 하나님의 치심이 없게 하리라. 너의 죄 때문에 너를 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것이 속전이라는 것입니다. 속전. 그 속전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면 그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무슨, 무엇이냐면 십삼 절, 십사 절 쭉 나오는데 반세겔을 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세겔은요, 한 사람의 사 일치 품삯입니다. 사 일치. 저희들이 요즘 뭐 백 불, 백오십 불 하루 일당이 그렇다면 사백 불에서 오백 불, 육백 불까지도 할 수 있겠죠? 그 정도의, 어, 품삯인데 거기에 반 세겔, 반만 내라니까 이 일 품삯입니다. 어, 그러니까 뭐 이백 불 정도. 그런데 그것이 이십 세 이상 성인된 사람들은 다 속전을 하게끔 했습니다. 계수해서. 나중에 나오겠지만, 어, 또 가난한 자든지 부자이든지 상관없이 금액이 동일합니다. 부자라고 퍼센테이지를 더 해가지고 너 재산의 십 퍼센트 내 이렇게 해서 가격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재산이 얼마 있든 가난하든 가-, 부자이든 상관없이 이 반세겔만 내라 라고, 그것이 속전의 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왜 그랬을까요? 왜 이 값을 치르는데 왜 그 값이 동일했을까요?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한 것이다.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을 대속하는 값, 그러니까 생명값이죠. 그 생명값, 속전의 값은 생명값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누구의 생명값입니까? 그것이 그때 당시에는 어린 양이겠죠. 우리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다 있잖아요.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지금 살아가는 환경도 다르고요. 저보다 돈이 다 많으실 거예요. <laughs> 여기에 돈을 더 많이 갖고 있고 저보다 더 명예롭고 사회에서는 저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이 생명값이 달라질까요? 여러분들이 더 높다고 해서 예수님의 생명값이 올라갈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저든 여러분이든 어떤 사람이든 누구에게이든 여기에 있든 지금 믿지 않는 저 길거리에 지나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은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그 값은 동일하다. 그러니 그 생명의 보상, 그 보상값, 그 보상값은 동일해. 왜냐하면 그 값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이 속전이라는 속전, 성전 세정, 그것을 내셨을까요? 안 내셨을까요? 내셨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게 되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그 입구에서, 성전 입구에서요, 돈 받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성전 세를 걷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 성전 안에서 일하는 뭐 제사장이 될 수도 있겠고요, 바리새인들이 될 수도 있고, 거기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종교인들이 돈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훅 지나가신 거죠. 어, 그 자리를 훅 지나가니까 왜 돈 안 내? 이거 당연히 반세겔 내야지. 이 구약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그 예수님의 시대까지 계속 이어져 온 겁니다. 그 속전세, 성전세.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을까요? 베드로가 가서 예수님께 얘기했죠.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 왜냐면 내가 주인인데, 예수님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 성전의 주인이 난데 내가 뭐하러 세를 내겠느냐? 내가 뭐하러 속전세를 내겠느냐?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하여 내가 베드로야 바다에 나가서 낚시를 해. 그럼 물고기 한 마리 잡을 거야. 그러면 그 입에 한 세겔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야, 이게 무슨 얘기지? 근데 베드로가요, 그대로 했어요. 그대로 했더니 진짜 물고기를 딱 잡았더니 그 입에서 한 세겔이 나왔어요. 한 세겔이 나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인분이잖아요. 두 명의 사람 반반씩 예수님과 베드로의 것을 속전세를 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게 조금 더 저희가 깊이 볼 필요가 있어요. 바다에 나갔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디에서 만났습니까? 이 바다에서 고기를 낚을 때에 만났잖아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부르셨죠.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주겠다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가자. 근데 거기에서 낚았어요.
한 세겔, 반세겔 속전세를 걷었어요. 어디에서요? 바다에서요. 어떤 의미일까요? 성경의 바다라는 의미는요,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바다라는 글씨가 나오는 것들을 보면요, 다 세상을 얘기해요. 그 세상에서 그 사람, 거기에서 그냥 퍼덕이고 있고 죄에 빠져 있었던 그 사람을 속전해서 건져 올린다는 거예요. 그냥 길거리 가다가 야 저기 동전 있을 거야 그러면 거기 가서 한 주워가지고 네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굳이 바다로 나가서 그 물고기 뱃속에서 그걸 건질 이유가, 그것도 베드로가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여기에서 땅만 파도 나올 수 있을 것인데 이러신 이유가 있는 거죠. 세상에서 내가 너희를 구속하겠다. 이 말도 안 되는 반세겔 되는 그 금액, 지금으로 따지면 한 이백 불 되는 그 돈으로 내 생명값을 쳐서 너를 건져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보상이었어요. 그것이 예수님의 속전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향한 보상금이었어요. 이것만 내면 끝이야. 내가 그 보상값이 되어줄게 라는 것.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건이죠. 그것을 잊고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 이 은혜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가 처음으로 그리고 가장 먼저 우리가 깨달아야 할 은혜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상금, 예수 그리스도의 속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하심을 우리는 다시 한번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그 보상금이 예수 그리스도이신데요. 그냥 거기에서 끝나지 않게 하셨어요. 그 보상금으로 끝나지 않게 오늘 마지막 절입니다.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위하여, 속전을 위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속전을 가지고서는요, 다 걷어들이잖아요. 이것을 회막 봉사에 다 쓰라는 거예요. 이것이 삼십팔 장, 출애굽기 삼십팔 장에 다 나옵니다. 그것을 가지고 다 사용해라. 그러니 우리가 받은 그 감사의 보상금을 내가 받고 그냥 갖고 있어라 라는 게 아니라 쓰라는 거예요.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그 감사의 보상금을 받았으면 어, 오늘 감사했습니다. 끝. 입 싹 닫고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흘려보내 써. 주의 성전을 위해서 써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성막을 위해서 사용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성막이 이제 신약에 와서 무엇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시잖아요. 성막을 위해서, 회막을 위해서 썼던 그 속전의 돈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서 사용되는 돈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는데요. 그러시면서 우리는 또 무엇이 됐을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 우리가 성전이 되었잖아요. 우리가.
이 교회가, 지금 이 교회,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교회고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그 보상금을 받은 자들이고 그들을 위해서 쓰라는 거예요. 너가 은혜 받았어. 오늘 은혜 받아서 이 자리에 앉아 있어. 그 흘려보내. 네 옆 사람에게, 여기에게, 교회에게, 세상으로 그 모든 것들을 써. 좀. 그 사람이 속전이 될 수 있게끔. 나만 속전 받는 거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으로 다시금 그들도 용서를 받고 속전되어서 돌아올 수 있게끔 써라 라는 거예요. 써. 누군가의 헌신으로, 누군가의 희생으로, 누군가의 기도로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군가가 먼저 속전되었기 때문에 그 은혜로 여기에서 예배하는 거잖아요. 그냥 이 건물이 그냥 여기 있을까요? 이소 목사님과 사모님은 헌신하셨고 성도님들이 다 헌신했지만 그 전에도 그 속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있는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흘려보내야 합니다. 우리가 다니엘 기도 이렇게 쭉 들으면서 간증을 다, 다 들으면서 많은 도전을 받고 은혜를 받았어요. 오늘도 이따가 Thanksgiving 만찬 나누면서 그 은혜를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계속 깨닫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그 흘려보낸 그 은혜 때문에 또 다른 생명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계속 살아난다는 거예요. 저의 간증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분에 마쳐야 되는데 사 분 남았어요. 저에게 가장 큰 보상은 여러분들 찬양할 때 보, 보셨지만 우리 에린이에요. 왜냐하면 진짜 보상금을 받아서 에린이를 만들었거든요. 아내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 교통사고로 인하여서 정말 저기 팰리스 파크웨이 타고 쭉 올라가다가 사고가 크게 났는데 그게 이 년 뒤인가 삼 년 뒤에 보상금으로 나왔어요. 그 보상금으로 마물이 나왔나? 그걸로 시험관을 해서 낳은 아이가 에린이었어요. 저희들한테는 엄청난 보상금이죠. 그런데 이러한 것이, 이러한 은혜가 그냥 저와 저희 아내 그리고 저희 가정에 한 번인가요? 아니요, 그런, 그렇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요, 하나님은 그러한 은혜를 계속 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 다니엘 기도를 하면서 깨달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은혜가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십일 년 전이죠. 그때 미국 처음 왔을 때 해켄색에 있는 해켄색 아파트에 살았었어요. 근데 정말 쉽지 않았어요. 어, 한 구백 불 정도 되는, 어, 돈을 냈어야 돼요, 한 달에. 근데 저희들에게 수중에 그런, 그런 돈이 없었고 제가 왔는데 <clears throat> 교회에 사역을 해야 되는데 못하게 됐었어요. 음, 갑자기 제가 없는 사람이 돼버렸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데 한국에서, 어, 어떻게 보면 후원 헌금이 이제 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후원 헌금은요, 그냥 헌금이 아니었어요. 저에게.
어떤 후원을, 제가 사역, 전도사로 사역할 때 중고등부 학생들하고 교회를 섬길 때에 저희 교회에 장애인이 삼백 명이 있었어요. 그 장애인분들 한 분 한 분을 섬기는데 저희 중고등부 아이 아버지이기도 하고 교통사고로 온몸이 이렇게 전신이 마비가 오시고 잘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재활 기적적으로 걷, 걷게 되신 분이 있었어요. 저희 아이 아버지이기도 하고, 근데 그분이 버스 정류장에서 저 구두 닦기를 하셨어요. 근데 제가 때마다 뭐 일주일에 한 번, 이주에 한 번 구두 닦을 필요도 없는데 가요. 그때 당시 뭐 천 원, 천오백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가서 이야기 나누면서 몸이 성치 않으니까 이게 닦는데도 시간이 한참 걸리죠. 근데 그것을 기다리고 얘기하고 그랬는데요. 제가 미국 와서 너무나 힘든데 이분이 헌금을 보내신 거예요. 이분이 이십 불 보내신 거예요. 이분에게 있어서는 이십 불은요, 하루 이틀 구두를 닦아야 그 힘든 몸을 해야 벌 수 있는 돈을 하루 종일 닦아요. 근데 그 돈을 보내주신 거예요. 저한테. 제가 이걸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요? 그걸 보면서 그, 그것뿐만, 이분뿐만 아니라 휠체어 타고 다니셨던 장애인분들인데 만 원, 오천 원 이렇게 헌금을 해서 보내주신 거예요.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정신이 바짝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은혜, 지금 이 순간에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자리에서도요, 이걸 잊지 못하고 그 감사의 보상금 때문에, 그 흘려 보내주셨던 그 은혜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내가 받고 마는 삶이 계속 흘려보내고 또 흘려보낼 수 있는 삶, 그 삶 때문에 내가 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우리 성도님들 한번 보십시오. 내가 흘려줄게. 내가, 내가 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오늘도 그러한 은혜로 가득 채워지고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있어서 이 감사의 보상금을 늘 품고 누군가에게 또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가득한 이 추수감사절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